기출문제만으로도 세법은 충분히 점수가 나옵니다.
음,
나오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세법은 개정이 되잖아요.
그렇죠.
개정이 된 부분에 대해서는 기출문제에서는 이게 소화를 못 시켜요.
음,
그걸 어디에서 보완을 해야 되느냐면 예상문제에서 보완을 해야 돼요.
음,
그러니까 예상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시행되고 있는 법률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그동안에 기출됐던 문제들도 계속 이게 조금 난이도를 올려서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을 계속 넣어서 이제 하는데, 기출문제가 그 해에 출제됐던 문제들이 이렇게 쭉 나온 거라면 예상문제는 그 문제를 반복시키는 과정이에요.
음, 그렇죠.
저희 세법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반복시키는 과정이다 보니까 같은 내용을 계속 반복을 해서 좀 더 익숙해지는 단계, 예, 그렇게 저희는 어, 말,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. 뭐 저는 예상문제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첫 번째는 응용력이에요. 어, 그러니까 기출이 되었던 것이 이제 응용되는 부분에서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이제 사실 그런 거에 좀 있잖아요.
그렇죠. 음,
예, 우리가 일반 수험생들은 기출문제는 그냥 다 똑같은 기출문제라고 생각하는데, 우리 전문 강사들 같은 경우는 요거 해마다 나오는 건 아닌데 작년에 나왔어요, 그죠?
음,
그러면 예상문제 풀이할 때는 얘를 좀 죽이고 다른 부분을 좀 더 강조, 예, 좀 더 강조한다든지, 그리고 매년 출제가 되는 건 당연히 예상문제에서도 짚어드려야 되는 부분이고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기출문제의 종착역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음, 당연히 나오죠.
그러니까 좀 마무리를 못하는, 그러니까 저희가 예상문제를 자꾸 풀어야 됩니다. 예상문제를 계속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강조를 하는 이유는, 기출문제만 풀고 시험장을 들어가시는 모습을 보면, 저희 이제 뭐 좀 개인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저희 딸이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생이에요.
음,
십이월 삼십일일생인데 그 요즘에는 뭐 빠른 나이 이런 것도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십이월.
십일월 삼십, 아, 십이월.
예.
예.
그럼 그 나이 때에서는 가장 어린애예요.
그렇죠.
근데 얘가 초등학교 이제 입학을 한다고 얘기를 했을 때 친구들하고 키 차이가 막 이 정도씩 나더라고요. 어, 그러니까 얘는 아직까지 일곱 살인데 초등학교 입학을 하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제 마음이, 어, 제가 저기 가서 적응을 잘하고 제가 저기 가서 과연 친구들하고 이렇게 잘 어울릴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갑자기 이런 얘기를 왜 했냐면, 기출문제만 보고 들어가시는, 시험장을 들어가시는 분들을 보면 제가 그때 마음이 다시 되살아나거든요. 그러니까 <laughs> 약간 미완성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예상 문제까지 풀고 쪽집게 백선까지 해서 시험장에 들어갔으면 참 제 마음이 놓이겠는데, 기출문제만 보고 들어가셔서 혹시라도 응용되는 문제에 똑같은 문제라는 걸 모르면 어떡할까, 아니면 올해 중요한 문제를 좀 예상 문제에서 어떻게 보면 짚어드리는데 그 과정을 좀 소화하지 못하고 좀 미완성인 채로 약간, 그러니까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.
음,
좀 불안한 마음이 좀 더 앞선다라고 해야 되나요? 예.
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음. 음.
기출문제가 육십 점짜리라면 예상문제는 팔십 점짜리.
음. 그렇죠. 예, 정확한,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.
예, 그러니까, 예, 정말 육십 점을 맞을 수는 있는데 불안하잖아요, 사람이.
음, 음,
아, 왜냐면 거기서 내가 사람이니까 실수도 있고 또 정말 말도 안 되는 문제가 나와서 내가 손을 댈 수 없는 문제도 있을 것이고 그 부족함 한 이십 점 정도를 여기 예상 적중 문제에서 보완할 수 있다.
음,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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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